목요일에 출시하는 롯데마트 크루아상 장발장 에디션. 기존 크루아상의 10배 크기라고 합니다. 여러분, 저도 어렸을 때 장발장 보고 아니 빵 하나 훔친 것 같고 저 사람을 저래 몰아가나 했는데 이 정도 빵이면 인정입니다. 이 굉장히 비쌌던 빵이래요. 엄청 비쌌대. 그래서 이거는 깜빵 들어갈 만하다. 야, 이게 진짜 진심 있잖아. 우리나라에서 빵 크기 이 정도 하면 한 5만원 받을 것 같아. 여러분, 최근에 빵집 가보신 분 있어요? 저 진짜 빵집 가서 깜짝 놀랐어요. 빵집 가서 여러분 그거 뭐지? 그 인간 사료 있잖아. 눈에 띄네 말고 그 바삭바삭한데 초코나 캐러멜 같이 돼 있어가지고 되게 정사각 네모난 거에다가 바삭바삭한 거. 어쨌든 간에 그런 진짜 완전 기본적인 빵인데 8,000원 하더라고. 요만큼 들어있는데. 요만큼 들어있는데 8,000원 하길래 이 빵 가격이 진짜 미쳤구나. 자, 지역별 쿠팡 새벽 배송 서비스 연합. 뭐야? 울산, 아, 포항은 안 돼? 포항은 안 되나 보네, 쿠팡. 그리고 쿠팡 새벽 배송은 신이다, 그냥. 진짜, 그날 한 6시쯤에 있잖아. 6시쯤에 딱 띠릭 시키면 새벽에 와요. 아, 진짜 대박. 현재 컴에서 반응 안 좋다는 범죄도시 새로 뜬 포스터 왜? 포토샵 막 배운 애가 신나서 만든 것 같다는 의견이 다수다. 동석이 너무 큰 거 아니야? 동석이 한 2m 40 정도 돼 보이는데. 씨바 공차 알바생인데 미리 스포한다. 이거 찐이다. 오리지널 떡 펄뽑기, 마라 펄뽑기. 와, 어? 미쳤어? 와, 펄뽑기는 뭐야?
자, 여러분, 눈물의 여왕 이거 완전 난리 났다는데. 이거 정말 재밌대요. 이거 재밌어가지고. 야, 이거 대충 어떤 내용이야? 줄거리. 아, 스포하지 말고 대충 어떤 내용. 얘가, 여자가 누구야? 여자가. 아, 둘이 부부예요? 아, 뭐야. 로맨스야. 자, 대전 성심당 딸기 시로 케이크 4월까지 판매 예정이랍니다. 한 우리 동네에 오면 이거 한 7만원 할 것 같아요. 7만원. 이게 얼만데? 가격이 안 나와있네. 마음스터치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혼자서 다 먹을 수 있다 없다. 빨리 빨리 병원 가자. 빨리 병원 갑시다. 자, 우동 잔치국수 본인 취향은. 자, 깔끔 담배가 우동이야. 얼큰 시원한 잔치국수. 저 잔치국수. 저 무조건 잔치국수. 나 잔치국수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자, 대학생 때 연애할 때도 학벌 보는 사람이 많은가? 어디만 넘으면 된다가 아니라 높으면 높을수록 플러스 점수인 느낌으로. 당연하지. 당연한 거 아니야? 플러스 점수 많지. 학벌을 본다기보다는 플러스는 있겠지. 그 님들도 여러분도 똑같잖아요. 저도 똑같고. 서울대 다니는 사람 만나고 싶잖아. 고려대, 연세대라고 하면 오, 공부 되게 잘하는갑다. 야, 그런 느낌 있잖아. 이건 뭐 다 똑같은 거지. 바디 프로필 업계의 현실. 보정 전후 사진들입니다. 어? 하여튼 뭐 10분 중에 한 분 있을까 말까라고 하네요. 제대로 하고 오시는 분들은. 사실상 포토샵으로 불가능한 게 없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러니까 뭐 포토샵 대결이네. 포토샵 대결.
자연스럽게 4,000원, 드라마틱하게 4,000 플러스 알파, 마음에 들 때까지 4,000 플러스 알파라니. 그래? 싸네. 자, 날씨에 따라 바뀌는 갤럭시 S24 AI 잠금화면 설정 방법. 아, 날씨가 추우면 눈이 내리는갑다. 요거 좀 신기하네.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건데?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고? 요약 없어? 뭐 요약 같은 건 없네요. 예. 아, 뭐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줘야지. 휴가철 단톡방 친구들 특징. 여행 가자고 한다. 말만 한다. 기획력 좋은 친구와 계획 예산 하루 종일 다 짜고 애들한테 물어보면 누구는 그날만 안 됨. 누구는 이날만 안 됨. 결국 파토만 네 번째. 가긴 갈 거냐. 저러다 기획력 좋은 친구 개빡치고 애들이 달래지 않나. 뭐야 이거? 이거 9일이잖아. 9일 특. 여행 가자고 한다. 말만 한다. 기획력 좋은 친구가 없다. 계속 말만 한다. 진짜 만나자고 한다. 시간 다 된다고 한다. 하지만 파토가 난다. 아니, 여러분, 저가 원래 약간 9일 중에 계획 짜고 약간 요런 스타일이었는데, 나 룩삼한테 물들어버렸어. 나 그 일르가 갑자기 나도 옮겨버리면서 일르가 옮겨버렸어. 여러분, 불륜이 제일 많이 일어나는 곳은 어디일까요? 한번 맞춰보십시오. 동호회. 나 동호회라 생각해. 동호회가 가장 많지 않을까. 등산. 자, 신흥강자가 있고 정통파가 있는데 정통으로 이분들이 많이 하는 거는 당연히 사내불륜입니다. 그 다음에 동창. 동호회가 전통적으로 많이 일어나죠. 오픈 채팅에서 제일 많이 일어나고요. 불륜의 성지 오픈 채팅.
하여튼 뭐 거기를 들어가려고 하면은 유부남 유부녀를 인증해야 되거든요, 아예. 그러니까 미혼은 들어가지 못해요. 어? 야, 근데 이거 진짜 뭔 깡으로 들어가는 거야? 아, 이게 약간 오픈채팅 특성상 밝혀지는 순간 그냥 끝이잖아. 자기 뭐 회사 같은 데에다가 불륜남이라고 하면 불륜남 불륜녀라 하면 그냥 끝인데 이거 진짜 뭔 깡으로 들어가는 거지? 근데 여러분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 예전에 봤던 일인데요. 여자분 쪽이 좀 남자분한테 좀 스킨십을 자주 하고 조금 이제 뭐라 해야 될까, 좀 이제 부부 생활도 요구를 많이 했는데 남자가 안 들어줬어. 남자가 맨날 집 갔다 일 갔다 오면 피곤하다고 계속 안 받아줬어. 그 해도 약간 시큰둥하고. 그래서 여자가 바람을 폈어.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그래서 여자가 하는 말이 아예 너 안 받아주잖아. 내가 6개월 동안 뭐 해달라고 했는데도 너 아무것도 안 받아주고 그냥 지내니 마느니 하고 말도 안 걸고. 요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그래? 뭐 이혼 얘기는 잘 모르겠는데 이혼 얘기가 한번 왔다 갔다 하고 했는데 무슨 뭐야 무슨 뭐 이런, 그러니까 남자는 그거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을 안 한 거지. 아니 무슨 부부 생활 안 한다고 이혼까지 하냐. 요래 들었던 것 같아. 근데 나는 이게 있잖아. 여자의 잘못이라고 보긴 좀 힘든 것 같아요. 남자가 계속 거절하고 안 해주고. 근데 뭐 그런 분도 있겠지. 아니 무슨 뭐 부부 생활 안 한다고 무슨 뭐 씨발 뭐 바람을 피냐 이혼을 하냐 이러는데 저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 생각하거든요. 상당한 부분을 차지하는 부분인데 그걸 안 들어주니까 참 이거에 대해서 결론을 내기가 힘들다. 어떤 사람들은 그래도 바람 피는 건 아니지. 그런 것도 있고. 기아 K4, 기아 K4? K3는 들었는데 K4 처음 보네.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것 같아? 나는 나름 현대 지향적이고 괜찮은 것 같은데 이쁜데? 미국 2조 복권 당첨자 근황. 당첨자 집 앞 접근금지를 촉구하는 사유재산 안내문이 붙어있다. 캘리포니아는 당첨자의 파워볼 또는 메가빌리언스 이름을 공개하도록 요구하는 유일한 주가 아닙니다. 이제 모든 승자에게 익명을 유지할 수 있는 옵션이 주어져야 할 때입니다. 2주 전 파워볼 당첨으로 신원이 공개된 스트로크가 집 앞에 안내문을 붙인 뒤 마을을 떠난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는 파워볼 잭팟으로 2조 3636억 원이 당첨이 됐고요. 미국은 17개 주에서 당첨금 익명 수령이 가능하나 당첨자가 복권을 구매한 캘리포니아는 익명 수령이 금지된 주에 속해 신원이 공개됐다. 와, 미쳤다. 와, 진짜 미쳤다. 다음 그 벚꽃 축제라는 강릉 근황. 강릉? 뭐야, 왜 이래? 망했네. 의외로 매니아가 있다는, 제법 있다는 참치. 야채 참치. 와, 야채 최악인데. 고추 참치는 맛있는데 야채 참치는 최악이다. 아, 씨발, 제발 이 광고 좀 안 뜨게 해줘. 사용자가 방문한 웹사이트의 정보. 뭔 개소리야, 씨발. 한 번도 그런 거 본 적이 없는데. 이 광고주의 인기 제품. 그래, 이건가 보네.
쌍아 치지직 2개월째 구독.
아유, 2개월 구독 감사드립니다. 예, 아유, 감사드립니다. 아니, 나 진짜 이거 나오는 이유가 하나밖에 없다니까. 그거, 불화 구콤, 불화 데미지. 그거 진짜 그것 때문에 뜨는 것 같아. 불화 심리, 불화 날먹.
또래오래 치킨집을 수년째 먹여 살리고 있는 메뉴. 뭐야? 또래오래 갈릭 반 한양념 반. 저희 집 근처는 또래오래가 다 망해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 다 망했습니다. 그냥 싹 다 망했어. 배달 리뷰 때문에 들통난 몸무게. 안녕하세요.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서요. 음식이 2.5kg가 넘어서 배달기사님께 제가 1,000원을 더 지급해야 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오자마자 음식 무게 재본 결과 말씀하신 무게 안 넘었고요. 그 무게가 넘는다고 해서 왜 소비자인 제가 그 돈을 기사님께 지불해야 하는지도 이해가 안 가서 여쭤봅니다. 왼쪽 사진에 음식을 안 들고 저만 올라간 제 무게고요. 오른쪽은 제가 음식을 들고 올라간 무게입니다. 음식 무게는 약 0.7kg 정도이네요. 누구누구님, 샌드위치 무게 2.5kg이 아니고 거리가 2.5km 이상이면 추가 배달 요금 부과됩니다. 배달의 민족 어플에도 주문 전 확인해달라고 써놨으나 확인 못하고 주문하시는 손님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전화드리고 있습니다. 와, 씨. 아, 이제 거짓말이지. 거짓말 아니야? 거짓말 같아. 여러분, 진주에서만 볼 수 있다는 뭐 김밥이라고 하네요. 뭐야 이게? 해초? 아, 땡초김밥. 땡초와 채소, 양념이 버무려진 밥으로 만든 김밥인데 진주에서만 볼 수 있고 진주에 여러 분점이 있는 프랜차이즈라고 하네요. 오, 맛있겠다. 두 줄에 6,000원. 괜찮네. 두 줄에 6,000원이면 괜찮은 거 아니야? 김희서 치어리더. 김희서 치어리더 키가 173이래.
여자 키 173이면 남자 키 한 190 아니야? 100, 190 한 1, 1, 2? 야, 엄청 엄청 이쁘시네. 아, 175라고 하십니다. 175. 여자 키 175면 진짜 진짜 크긴 해. 그게 쌍순이 분이 힐 신으시면 키가 그분이 키가 168이시거든요. 167인가 8인데 힐 신으니까 177 정도 되시더라고. 167인데 이제 옆에 가니까 이제 완전 꼴뚜기가 돼요. 꼴뚜기. 딱 이래. 아니, 나는 그거 신을 뻔했어요. 너무 옆에 가니까 꼴뚜기가 돼가지고 그 서커스 할 때 그 있잖아. 요 정강이 이래 해가지고 그 키 큰 거. 2024년 진로 참이슬 모델 아이유. 소주 광고가 그 나라의 그 제일 잘 나가는 여자 연예인만 써서 제일 잘 나간다는 증거죠. 예전에 효리 누님이 그냥 다 쓸어버렸는데 전부 다 효리 누님이 했었어. 좋은데이는 진짜 효리 누님한테 돈 더 줘야 돼. 좋은데 이제 효리 누님이 그 신드롬 일으켰잖아. 근데 여러분, 소주 중에 좀 맛있는 소주 있습니까? 그냥 일반 막 참이슬 이런 것 중에 참이슬이나 세로? 이거? 이 무슨 맛인데? 이건 약간 그 화학 제품 맛 안 나요? 이상한 맛 있잖아. 그 소주 특유의 개맛 없는. 여러분, 제가 정말 이거 파는 건 얼마 없지만 추천 안 해드려요. 저번에 제가 추천해드렸는데요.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설중매. 개맛있어요. 요거 정말 한번 드셔보실 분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먹으면 정신 못 차려. 근데 이거 잘 없어. 있는 집이 별로 없더라고.
근데 이거 생각보다 가격이 좀 쌌던 것 같은데. 이거 생각보다 가격이 싸. 그냥 일반 마트 가면 5,000원도 안 했던 걸로 기억해. 굉장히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데 생각보다 되게 싸다. 근데 파는 마트가 없다. 일단 편의점에는 안 팔더라. 내 우리 여 근처 마트도 한 개도 안 팔고.